갑자기 문이 잠겼을 때 당황하지 마시고 비품을 이용하여 0.5초 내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잠겨 있는 문이 어떤 형태로 되어 있는지, 열쇠로 잠겨 있는지, 핀셋으로 열 수 있는지 보시고, 열쇠로 잠겨 있는 문은 열쇠가 없으면 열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얇은 착받침 종류를 이용하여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것을 가위로 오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들어갈 수 있게끔 이쪽도 이렇게 오려 봅니다. 일단 금방 열 수 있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문이 잠겨갖고 열 수가 없습니다. 이것을 0.5초 내로 열리죠. 또 열 수가 없습니다. 다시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잠겨 있는데 딱 잠겼죠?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잠겼죠? 금방 열립니다. 지금도 잠긴 상태입니다. 이 열쇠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열쇠가 없으면은 열 수가 없으나 아까 이런 도구를 이용해서 열 수가 있는 것입니다.
이렇게 된 모양 손잡이는 이제 동전으로 바로 열 수가 있습니다. 군역에 돌려가 동전으로 돌리거나 하면 열립니다. 자, 다시 이런 모양 손잡이가 있을 경우 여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조금 전에는 동전으로 열었지만 이번에는 이런 문은 이런 조그마한 구멍이 있습니다. 이 구멍에다 이 수세개를 이용해서 이것을 집어넣고 직선으로 안쪽으로 열면 뚝 하면서 열립니다. 일단 열렸는가 확인해 보겠습니다. 열렸죠. 그러나 아까 같이 자물쇠로 된 열쇠가 잠겼을 경우는 당황하지 마시고, 지금도 잠겼네요. 그 도구를 이용하여, 이런 도구를 이용하여 열면 0.3초 내에 열 수 있습니다. 이 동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오늘도 행복하고 좋은 하루 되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